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8일 오후 영암구민회관 대회의실에서 열린 영암군 정책비전투어에 참석해 영암을 세계 1등 인공지능 조선과 미래에너지 산업이 함께 성장하는 AI 조선 에너지 미래도시로 확실하게 성장시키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인사말에서 영암군의 주력 산업인 조선 자동차 분야와 관련 조선해양 친환경 고도화 공유 플랫폼 사업으로 중소조선사의 생산 기술을 친환경, 스마트화 공정으로 전환 중이라며 튜닝 산업 활성화와 규제자유특구 지원으로 미래형 자동차 튜닝 산업도 키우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이어 대불산단을 안전, 물류, 에너지까지 한 번에 관리하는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전환시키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전 세대가 함께하는 복합문화 공간 3호 아우름 플랫폼을 올해 준공했다며 스마트로 재탄생하는 영암 사업을 통해 어울림복합센터 특화 상점 등도 조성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남형 만원주택도 50세대를 조성할 계획이다. 공모사업을 통한 타운하우스 마련 등 청년이 살기 좋은 환경을 마련하고 있다며 정주 여건 개선을 위한 사업도 설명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지역 산업을 떠받치고 주민 삶의 질을 올려줄 사통팔달 사회간접자본도 구축 중이라며 영암 광주 47km를 잇는 국내 최초 속도 무제한 고속도로 광주-영암 초고속도로가 완공되면 광주-영암 간 이동 시간을 25분으로 크게 단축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무안 1로 영암 시종 간 연계도로 개설과 장흥 유치 영암 금정 북구 23호선 시설 개량 사업도 차질 없이 추진해 교통 접근성을 크게 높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영암은 화승조천, 즉 아침 하늘을 오르는 불꽃 같은 기상을 가진 땅이라며 지역민이 영암의 잠재력을 한마음으로 키운다면 영암은 반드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AI 조선 에너지 미래도시로 우뚝 서게 될 것이다. 영암이 더 높이 비상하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